그때부터 영혼은 있는 거 아닌가? 태아령이라고 해. 태아령 아기가 싹 들어올 때가 있어. 그러면은
우리나라 출산율이 영 점 육일에 영 점 육 인당.
응.
이걸 좀 경각심을 좀 주기 위해서 좀 주제를 가져왔는데, 사람에게는 영혼이 있잖아요. 근데 아기가 언제쯤 영혼이 생기는지.
그, 그, 그 애기가 언제쯤, 이거는 뭐 전문적으로 따지면 뭐 몇 개월에 뭐 생기고 뭐 생기고 해가지고 심장은 언제부터 생기고 이게 뭐 통계적으로 나오는 건데, 근데 내가 알기로는 그냥 우스갯소리 우리 할머니도 무당이야.
네. 네, 맞아요. 네.
아, 고향이 제주도인데 우리 할머니도 무당이고, 근데 할머니 우스갯소리로 우리 제주도는 이제 한라산에 삼신 할머니가 이거 이거 최고거든.
어. 네.
그래서 그런 소리가 있어. 그냥 삼신 할머니가 이 집안에 어떻든 어, 너는 요 집에 가서 이렇게 살다가 와라 하고 우리가 사주 단지, 사주 팔자 단지를 가지고 이 집안 우리가 이 세상에 오는 거잖아. 이 뱃속, 엄마 뱃속에 응애하고 들어가는 거잖아.
음. 네. 네.
그때부터 영혼은 있는 거 아닌가? 응?
처음부터 생길 때부터.
그 영혼은 가지고 들어오되 모양새가 콩이니까 요만하니까 그 심장이든 뭐든 이제 소리가 안 들릴 뿐이지.
네.
그렇잖아요?
네네네.
어. 영혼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뭐가 이렇게 생겨나는 것이지. 우리가 만물이 살아있어 가지고 식물도 이렇게 자라듯이, 그렇죠?
네.
영혼이 있으니까 이것저것 생기면서 아기 모습이 사람의 모습으로 되는 거 아닌가 싶어. 응.
어.
근데 이, 삼 개월밖에 안 되면은 뭐 혼이 없으니까 지워도 괜찮아.
어.
뭐 너무 크면은 혼이 있으니까 뭐 그런 그게 아니고 이, 삼 개월 때도 애기는 애기잖아요. 혼이 있는 거고. 근데 내가 그런 적이 있어. 이제 태아령이라고 해. 이게 점사 보거나 이렇게 축원을 하다 보면은 태아령 애기가 싹 들어올 때가 있어. 그러면은 어, 너 얘기를 해서 언제 애 지운 적 있냐? 애기가 들어온다. 근데 애기들이 그 엄마 성격을 받든 아빠 성격을 받잖아. 어떤 애기는 좋게 나 이래래 해가지고 옷을 이렇게 해주고 한 몇 년 이렇게 닦아주면 나 곱게 갈게요. 이런 분의 애기가 있듯이 어떤 애기는 화를 확 내. 내가 태어날 건데 어? 엄마 아빠가 싸워가지고 이래 해가지고 나를 없앴잖아. 근데 전 남자친구한테서 싸워가지고 헤어지면서 없애버린 거야. 그래서 여기까지 따라온 거야. 결혼해서 사는 데까지.
아, 진짜.
그러다 보니까 이 엄마가 뭐 때문에 점사 보러 왔냐면은 자기네가 아들, 딸이 있는데 아들이 이상, 이상한 끼가 있는 거야. 자꾸 우울증 아닌 우울증식으로 어, 자꾸 좀 저, 자폐아도 아닌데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 같고. 그런데다가 장사인데 장사도 안 되니까 온 거지. 그런데 딱 그 애기가 싫어서 그러는 거야. 나 이래가지고 나 그냥 오빠 옆에 딱 붙어가지고 내가 그랬어 막 이러고. 어, 그리고 어, 돈도 내가 못 벌겠어 막 이러면서 화를 막 내는 거야.
어.
좋게 가는 애기가 있는 반면에 이렇게 안 좋게 이제 하늘 품은 태아령들은 무서워. 요런 분 애기씨들은 빨리 이렇게 잘 해가지고 천도를 해서 보내는 게 나아요.
아, 그러니까
그리고 웬만하면 지우지 마요.
우리나라가 약간 애기 낳고 키우는 조건이 많이 좋지는 않잖아요.
내가 먹을 거, 내가 먹고 잘할 거는 가지고 태어난다 그랬어.
아, 애기가?
그래서 내가 태어나고 자식이 태어남으로 인해 가지고 얘네 잘 키워라 해가지고 조상에서 주는 거 있고, 삼신할매가 또 주는 거 있고, 또 내 복에 내가 먹고 살 게 있으니까 내 복에 또 부모가 벌어오는 게 있고, 그래서 장사 안 되던 사람이 자식 낳아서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집안이 자꾸 기울던데 자식 낳아서 잘 되는 사람 집안도 있잖아.
아,
그래서 힘들다 해가지고 자식을 안 낳고 그러지 말고 자식 낳아서 더 잘 될 수가 있거든 우리가.
아, 그렇죠.
음. 자식을 안 낳으려고 하는데 안 낳는다고 해가지고 내가 잘 살게 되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자식을 낳아서 더 사이가 조금 못심찍은 것도 돈독해질 수가 있고, 자식은 낳는 게 좋아. 낳으면은 어떻게든 그 자식 잘 키우라고 돈은 벌어줘. 애 키우다 보면은 그때 그때 내가 승진 안 할 것도 승진하게 되고, 또 부모한테 또 뭐 안 올 돈도 물려받지 못할 것도 물려받게 되고, 그리고 어떻게든 그 자식 키우라고 살아가게 돼 있거든.
그게 자식 복인 건가요, 선생님?
자식 복도 있고, <laughs> 그게 또 어떻게 보면은 내 복에서 어떤 플러스가 되는 것이지. 그런 것도 또 참고해서 꼭 물어보고 하시고, 내 사주에 아들 딸들이 있는데 안 낳아서 그럼 안 낳는다 해가지고 그 돈이 다 내 돈 되는 게 아니거든.
아, 아, 그렇죠.
사기를 당하든 뭐라든 꼭 안 좋은 일이 생겨. 이렇게 둘이 궁합 보러 오잖아요.
아,
그러면 아 둘이 이렇게 하면은 뭐 아들 딸 해가지고 몇 명은 낳겠다. 그러면 낳아 제발. 그러면은 다 살게 돼 있어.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좀 출산율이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참고하시고, 태아령은 무서우니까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태아에 대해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영상 같습니다, 선생님. 많은 분들 참고하셔서 출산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원의 용주암 명당씨입니다.